사전 투표를 통해서 유니버스가 뽑은 최애곡 펜타곤 노래 여덟 곡 중 과연 펜타곤의 최애곡은 무엇일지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.
와, 궁금하다. Let's go.
네.
Let's go.
자, 그러면 일단 첫 번째 팔 강전 첫 라운드 대진을 공개해드릴게요. Summer.
오.
아, 강력합니다.
자, Summer 대 빛나리입니다.
아, 이거 정말.
아, 어렵다.
자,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B. B죠.
와!
아.
이게 구리더와 현리더의 지금 곡이거든요.
아.
아, 굉장히 저희가 줄을 잘 서야 돼요.
그치, 그치.
과연 가장 줄을 잘 쓸 멤버는 누구일지.
똑바로 하자. 똑바로 하자.
자,
오케이.
<laughs> 여기 없는 사람이 누군지 잘 생각해봐,
도망가야겠다.
도, 돌아올 거야.
멤버들. <laughs> 데이지를 저에게 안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군대에 있는 구리더에게. <laughs> 아, 오늘 큰 선물을 주고 갔네요, 그래도.
네. 아.
새하얀 꽃잎에